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복습하고 십구, 이십, 이십일 절 또 추가해서 전체 복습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아멘. 바울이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하는데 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 이 말인 것 같이 들리지 않습니까?
반드시 화목하라가 아니라 화목하면 좋지만 또 그렇게 못할 때도 있고 하지만 할 수 있거든 하라, 힘을 다해서 노력하라 이런 정도지, 우리가 화목하지 않음을 가지고 이렇게 율법적 기준을처럼 다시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과 율법을 명확하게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죠. 우리가 바울 서신을 읽으면서까지 율법적으로 여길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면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 또 마땅히 생각할 생각을 품지 마라, 산제물이 되라를 그냥 순종해야 될 의무와 당위로 여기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제물이 되라, 이렇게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의 슬로브핫의 딸의 이야기가 이 부분을 어찌 보면 잘 보여주는 한 대목일 수도 있는데, 할 수 있거든이란 말이 참 마음에 와닿는 구절 같아요. 못할 때도 있겠지만 이번에 실패하면 또 다음에 해도 된다. 이번에 화목 못했으면 다음에는 수목 혹은 목금, 금토, 뭐 주일 하라 하면 되지 않습니까? 할 수 있거든 화목하라. 십구, 이십일, 이십일 절 두 번씩 반복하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연결해서 십구 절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어, 같이 말씀 볼 텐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거든 어, 화목한지, 악이, 악을 선으로 또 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한 일, 선한 일을 도모할 수 있는지 아, 민수기 이십칠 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어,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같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땅을 분배하는 이 것을, 것을 하기 위해서 인구를 계수합니다. 인구를 계수하고 하나님께서 인구의 수대로 기업을 분배하고 약간의 이 찝찝함이 생길 경우에는 제비 뽑기를 해서 갈등의 소지를 없게 하고 이렇게 잘 땅을 분배하도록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와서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고 딸만 놓고 죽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 특별한 경우라고 보기만은 어려운 게 딸만 있는 집이 어디 한둘입니까? 우리 교회만 해도 있겠죠. 있겠죠. 그리고 어느 집에도 딸만 있는 집이 있겠고 딸을 놓다가 아들 놓으려고 놓다가 놓다가 끝까지 딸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겨우 아들 얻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배하는 과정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그 전까지는 이런 판례 자체가 없었죠. 아직 땅 분배가 시작되지 않았으니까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곰곰이 생각하니까 어? 이거 우리는 이러다가 그냥 시집 가버리면 아무것도 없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떡하지 하면서 모세에게 어, 우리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고라의 무리들은 반여가 으니까 대가 끊어지고 손이 끊어져서 기업을 못 받는다 치지만 우리 아버지는 자기 죄로 죽었다라는 말은 그냥 명의 당해서 죽은 일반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땅을 못 얻지 않느냐라고 모세에게 간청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이십육 장에도 나오고 이십칠 장에도 나오고 저기 뒤에 삼십육 장에 한 번 더 나와서 조금 더 판례를 구체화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여호수아 십칠 장에서 땅을 분배할 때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땅을 줍니다. 그러면 이 딸들이 자기 몫에 되게 민감하니까 어, 딸들에게도 달라라고 한다면 다른 집의 딸들은요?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 여기 딸들 줬으면 우리도 줘야 되지 않는가? 우리 딸에게도 소유권을 달라. 우리나라가 지금에서야 뭐 상속법이라는 게 법으로 규, 규정이 돼 있어서 아들, 딸 구별 없고, 그리고 n분의 일로 딱딱 나누고, 또 아버지가 누구에게 많이 줬다 할지라도 유류분을 청구하면은 그 나머지를 더 받아낼 수 있는 게 법이 보장할 수 있는 상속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만 기업을 준다라는 게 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라고 얘기하면 다른 집에 예를 들면 딸 여섯 있고 아들 하나 있는 집에 여섯 딸들은요, 아, 우리 저 동생 아들 낳는 바람에 기업을 못 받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딸들의 소유권에 대한 이야기냐라는 것을 한번 헤아려 볼 필요가 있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딸들이 자기 몫에 민감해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우리에게도 이것을 달라라고 얘기한다라고 한다면 어찌 보면 남녀 평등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인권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본문의 맥락은 그것과 관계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 땅은 하나님의 것이다. 토지는 영구히 사고 팔지 못할지니 땅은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했죠. 우리가 땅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등기로 내 이름의 땅을 갖는다고 해도 이사 가면요, 들고 갑니까? 못 들고 가죠. 땅은 그 땅에 살 때에만 존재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부동산은 그렇지 않죠. 거기 살지 않으면서 건물을 지어서 세를 내기도 하고 땅에 농사 짓지 않으면서 땅을 만들어서 소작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의 어느 순간에는 과거 어느 날 농지법을 개정하여서 농사 짓지 않고 땅을 소유한 사람에게는 이 종합토지세, 종부세, 종합부동산세를 아주 과하게 먹이죠. 그래서 이, 이 농지, 농자 전유, 농자 어, 유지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농사 짓는 사람이 땅을 갖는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땅은 유휴 가치가 있을 때, 유용 가치가 있는 그 존재가 있을 때에 가치가 있지, 대도시에 살면서 땅을 가지고 있, 있으니까 국회의원들이나 뭐 장차관들 청문회 할 때 이 땅 때문에 골치 썩잖아요. 그랬더니 뭐 합니까? 펜션 하나 지어놓고 내가 주말마다 가서 농장을 한다 그랬는데 가보면은 오지도 않고 풀들이 막 자라 있으면서 내가 지금 바빠서 그렇다 뭐 이런, 그냥 또 어떤 어떤 뭐 이전에 의원인지 장관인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땅을 주셨고 나는 땅을 사랑한다 그래서 땅을 막 부지기수로 가지고 있고, 이런 게 우리 윗대에 기성 조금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에게 땅 욕심이 그렇게 많았어요. 톨스토이가 쓴 그 단편선에 사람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 오늘 하루를 줄 테니까 네가 갖고 싶은 땅 가져보라고 해서 계속 다니잖아요. 하, 땅을 한 평이라도 더 가지려고 진짜 막 뛰어다니고 숨을 헛떡헛떡 하면서 물도 안 마시고 땅을 막 다니다가 마지막에 해가 뉘어뉘어 기울 때 이제 원점으로 돌아왔는데 너무 다녀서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턱 엎어져서 죽어버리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기가 묻힐 땅 한 평. 실제로 톨스토이의 무덤은 관 하나 들어갈 만큼 한 평, 두 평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땅을 달라라는 말은 내가 땅을 갖고 싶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딸들인데 우리가 딸들인데 시집을 가버리고 나면 이, 이 므낫세의 종족에게 부어질 땅이 시집 가버리면 땅이 없어지잖아요. 시집을 만약에 다른 지파에게로 갈 수 있죠. 북쪽 지파에게도 갈 수 있고 여긴 서쪽 지파니까 동쪽 지파에게도 가게 되면 이 땅 들고 갑니까? 안 들고 가죠. 안 들고 가고 남편에게 소속되면 그럼 남편과 시집 땅이 됩니다. 그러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예를 들어서 루벤 지파를 결혼했다면 루벤 지파가 이 땅의 소유주가 되는 거예요. 등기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 기업들이 한 세대, 두 세대 지나면서 땅들이 엉망진창이 된다. 하나님께서는 진, 진작에 유목민이 아니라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그 땅에 살아야 그 땅을 소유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렸고, 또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딸이 딸만 있고 아들이 없어서 없지만 이 땅을 지켜야 될 땅에 대한 사명을 갖게 해주셨으니까 우리가 이 땅을 기업으로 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시집 가면 진짜 땅이 없어질 수 있잖아요. 여인들에게 땅을, 딸들에게 땅을 주면. 그래서 민수기 삼십육 장에 가서 보면 이 판례를 좀 더 정확하게 규정을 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너희 지파에게 시집 가야만 이 기업을 가질 수가 있다. 다른 지파에게로 시집가지 말아야 한다라는 단수 조항을 매깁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딸만 있고 딸이 죽고 없으면 또 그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고, 딸이 없으면 그 형, 그 형제에게 주고, 형제도 없으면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도 주면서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고, 이거 비슷한 맥락 보지 않았습니까? 고엘이라고 해서 계대 결혼법. 남편이 죽으면 형수를, 동생이 형수를 어, 데리거나 아니면 그 동생이 형수를 데리거나 가까운 친족이 그를 어, 그에게 기업 물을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사람이 그냥 살다가 죽으면 끝이지만 그 사람이 살고 있는 땅의 문제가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그 땅을 물려주는 것을 친족, 가까운 친족, 더 가까운 친족 이렇게 해서 무엇을 존속시키느냐. 인간은 땅에서 유한한 존재로 살아 없어지지만 그 땅은 하나님께서 인간보다도 더 길게 인간이 살 수 있는 땅으로 존속시켜야 되기 때문에 땅을 경작하고 땅을 관리하는 관리인으로서 그 관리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해준 겁니다. 그래서 희년법칙을 따라서 땅을 영원히 소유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내용이 이 내용인 것이죠. 그러면 슬로브핫의 딸들은 우리 몫을 달라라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의 명분, 그리고 땅을 지킬 수 있는 땅의 이 청지기직을 달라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모세와 하나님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 관계를 오늘 묵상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을 따라서 어, 땅을 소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땅을 잘 지키는 방법으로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고 말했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했을 때 모세의 입장에서는요, 하나님이 명령을 이미 했는데 딸들이 이렇게 말하면 통상 특히나 구약시대에 남성 우월적인 그런 사회 문화에서 뭐라고 얘기하게 해야 그냥 우리 상식이겠습니까? 으이, 시끄러워. 시집가면 그만일 사람들이 어디 땅을 달라 그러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시면 정한 대로 해. 율법이야. 그러고도 남을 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슬로브핫의 딸들의 간청을 들어요. 듣고 뭘 합니까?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저는 이게 제 눈에는 좀 크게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께서 법으로 정하셨는데 법이라 할지라도 모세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순종하는 역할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순종하게 하는 역할도 하지만 때로는 백성들이 묻는 질의와 요청 그리고 그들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하나님께 아뢰는 역할도 하는, 이것을 우리가 중재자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떤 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일방적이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시기를 알아야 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하나님은 명령만 하시고 명령하지 않으면 벌 주시고 어, 순종하지 않으면 그것을 죄로 여기시는 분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하소연을 하고 읍소하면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뭐 이거는 그냥 저 혼자의 상상인데 하나님께서 가령 예를 들어서 야, 선악과 따먹지 마. 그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야 라고 말했을 때에 아담이 이렇게 진작에 보고 어, 하나님 저거 맛있게 생겼는데 왜 못 먹게 해요? 하나만 먹으면 안 돼요 라고 물었더라면 어쩌면 다는 따먹지 마로 바꿔줬을 수도 있어요. 하나는 남겨둬야 돼 라고 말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룰을 정해놓고 반드시 룰을 지키라고 하신 분인지 한번 보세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강력하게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허용하지 않는 범위가 있지만 어떤 범위에서는 상당히 수용되는 범위들이 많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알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판례가 생겼잖아요. 하나님께서 레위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율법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법인데 하나님께서 미처 말해주지 않는 법, 그 예외 규정이 생겼을 때에 그 요구사항을 하나님이 진짜 몰랐을까요? 모르진 않았겠지만 아마 그 상황이 되었으면 충분히 말했었겠지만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얘기하니까 오 그래 그래 그런 생각이 있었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럼 그럼 그렇지. 그렇게 하라 라고 명령을 하고 더 구체적으로. 그런데 이 딸들이 기업을 땅을 가지고 가서 다른 지파에게 시집가 버리면 이 소유권이 참 애매하지 않겠니? 그러니까 너희들은 너희들 땅 안에서 결혼을 해 라고 하나님께서 좀 더 구체화시켜 주죠. 고대 사회에서 남자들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주고 여자들에게는 뭘 주느냐 하면 결혼 지참금이라는 걸 줘요. 며느리를 데려오거나 딸을 내보낼 때 그 딸에게 주는 이 부동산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동산을 주죠. 그 현금을 준다거나 뭐 이렇게 물건을 준다거나 양 뭐 이런 걸 주는 겁니다. 라헬이 시집 올 때도 뭘 많이 가지고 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모세와 슬로브핫의 딸들과의 관계에서 소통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구약시대 때 볼 수 있죠. 이것과 유사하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는 나무에 달린 예수를 저주받은 자라고 하고 아주 증오하고 미워하고 싫어했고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했어요. 왜 저주받은 자를 저렇게 믿는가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서 사도 바울의 생각이 확 열립니다. 이 그 사도 바울의 스펙트럼이 넓어진 거죠. 율법이라고 하는 그 규정만 보다가 규정의 그 동기와 원인과 이유, 사랑이라고 하는 스펙트럼으로 확 열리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제사 음식. 기본적으로 사도 바울의 정서라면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절대로 안 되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먹어라, 먹어라. 형제에게 시험이 되지 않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먹는 거 가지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된다. 먹는 걸로 죄 짓는 거 아니다. 입에 들어가는 건 죄가 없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뭐라고 합니까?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사람 것을 비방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서기관들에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하면서 허용치가 넓어지죠. 바울이 바리새인들에게는 바리새인으로, 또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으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오늘날 우리 개신교회가 훨씬 더 고립되어 있고 고착화되어 있고 경직되어 있는 것이죠. 옛날부터 해오던 것들은 절대로 못, 못, 못하는 겁니다. 어디 강대상에 여자가 올라가냐 이런 말 올라오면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지나치게 이제 제도화되어 있고 이제 고정화되어 있을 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에이 옛날 일이고 그냥 아무렇게나 하자, 이게 아니라 모세의 태도를 볼 필요가 있죠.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오늘 모세는 슬로브핫의 딸과 하나님 사이의 중재자로 있다라는 겁니다. 제게 여러 가지로 묻는 질문 중에 자주 자주 물어요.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 뭐에 관한 이야기 물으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좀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니까 갸우뚱갸우뚱 하기도 하고, 아, 그러면 목사님들이, 기본 목사님들이 안 좋아하실 텐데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그게 뭐든지 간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고 대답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이제 누가 뭐 물으면 제가 오늘 기도하고 내일 말해드릴게요.
그리고 진짜로 진지하게 기도해 보시면 그 신앙 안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대답을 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도들로 하여금 어떻게든지 뭘 좀 더 드리게 할까라는 것이 목회자의 기본 패턴이 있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 목회자를 통해서 성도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귀히 여기고 사랑할 수 있을까를 말하고 있는 것, 그게 중간자의 역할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 자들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의 소리를 하나님께 전달하는 자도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셔서 오늘 기도할 때에 우리 이 자리에 기도하시는 분들은 가족의, 가족의 이 사연을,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사연. 사연을 읽어주는 이 라디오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습니까? 구구절절 사연을 읽어주면 하나님께서 그 사연을 다 들어보고 아이고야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시는 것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전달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아뢰기도 하는 오늘 하루였으면 좋겠다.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에도 하나님께 사연 아뢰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 눈물이 묻어나는 편지, 별이 빛나는 밤에 다 사연 편지 글 올리는 거잖아요. 오늘은 제게 사연을 한번 이메일로나 문자로나 뭐, 뭐 한번 올려보세요. 여기 유튜브로도 뭐 보니까 이상한 사람들의 사연이 구구절절 사연 올려놓고 맨 밑에 새마을 금고 뭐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네. 그걸, 그걸 나한테 하면 하나님께 올려, 그렇게 올려드려 볼게요. 우리가 그런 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나 여러분들이 사연을 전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때로는 원칙의 판례도 나오고 또 규칙도 나오는 그런 참 소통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슬로브핫의 딸들의 소리를 모세를 통하여서 들으시고 모세는 그것을 잘 전달하고 기존에 있던 원칙들을 더 추가하여서까지 백성들의 필요를 헤아리고 또 그 필요를 따라서 규례를 정하시는 하나님의 보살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마냥 당신의 명령에 순종만 하는 또 그렇게 해야만 하는 존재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형편을 아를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참 사연 고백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사연을 아뢰 때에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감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회가 계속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십이 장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아, 읽어도 오시고 들고도 오셔서 함께 십자가가 우리에게 준 그새 이제 부활절 고난주간 그새 우리 머릿속에 싹 지워지지 않습니까? 참 우리는 절기를 지킨다고 하지만 잘 잊어버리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다시 십자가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저녁 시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또 우리 각자 주어진 각자의 사연을 하나님께 예쁜 말로 하나님께 감동하도록 잘 아뢰고 기도하는 이 기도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